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경매 완베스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동산 전세 사기 예방, 부동산 전세 계약 전에 이 네 가지를 무조건 확인하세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전세 사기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아파트보다는 비아파트 위주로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전세를 구하실 예정이시거나 현재 전세를 구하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전세를 구하시기 전에 오늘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어떤 부분들을 사전에 확인하고 가야 하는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세 사기라는 거는 임대인이, 그러니까 집주인이죠. 집주인이 계약할 시점부터 임대차 보증금, 우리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목적으로 체결하는 임대차 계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은 계약 만료 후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죠. 근데 이러한 전세 사기 물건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일한 깡통전세 물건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 깡통전세 물건이라는 거는 요 사진에서처럼, 그림에서처럼 속이 빈 깡통 같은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 부동산의 매매가와 전세가가 거의 동일하거나 거의 적은 차액, 거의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주택을 다수를 취득해서 채수를 늘리고 임차인이 보증 기한이 만료됐을 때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그런 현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전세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내가 들어갈 집의 전세가율이 얼마인지를 아셔야 돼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전세가율을 잘 생각하지 않고 전세 계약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전세가율이라는 거는 전세가격을 매매가격으로 나눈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뭘 알아야 되겠어요? 전세가는 내가 계약할 전세가격이니까 당연히 알고 있는데, 이 매매가라는 건 이 집이 얼마짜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이런 거를 잘 안 보고 구하죠. 흔히 우리는 전세 가격만 보고 구합니다. 여기는 전세가 2억이고 여기는 전세가 2억 2천이네? 그럼 여기 전세가 더 싸니까 여기 들어가야지 라고 하기 전에 이 집이 얼마짜리 집이고, 그죠? 이 2억 2천에 나온 집은 얼마짜리 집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임대인이 만약에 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그럼 어떻게 되겠죠? 이 집이 경매로 넘어가겠죠? 이 경매로 넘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이 경매 낙찰 대금에서 나의 전세 보증금을 모두 돌려받을 수 있을 만큼 그게 회수가 되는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 전세가율을 알아보는 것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세가율은 70% 이하가 안전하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요 70% 이하로 많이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건들 경우에는 보증보험을 함께 알아보는 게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보증보험은 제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럼 매매가를 파악하는 방법에는 첫 번째는 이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들어가셔서 내가 계약할 집, 예를 들면 강서구 화곡동 351-30번지에 어떤 집을 내가 계약하려고 한다. 이 집의 매매 가격이 얼마일지를 실거래가를 한번 보는 거예요. 실거래가를 보면은 11월달 올해 11월 달 13일에 2억 6천에 계약이 됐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전세로 들어갈 금액이 2억 5천에 전세로 나왔더라. 그러면 어때요? 2억 6천짜리 집에 내가 전세를 2억 5천 들어가면은 전세가율이 90% 이상으로 너무 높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면 전세는 2억 아래다 라고 한다면 비교적 좀 안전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네. 자, 근데 내가 들어갈 빌라에 최근 매매가 없어요. 네, 특히 빌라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최근 실거래 내역이 없는 경우가 사실 태반입니다. 네, 그런 경우에는 실거래가를 모르니 전세가를 모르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인근에 있는 빌라의 매매가를 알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알아본 전세집이 한 전용 50제곱미터에 방 3개짜리 빌라다. 그리고 2017년식 정도 되는 빌라다 라고 한다면 이런 비슷한 컨디션의 빌라를 찾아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빌라들의 최근 매매 내역이 있는지를 보는 거죠. 그거를 보는데 좀 좋은 사이트는 부동산 실거래가 사이트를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이 부동산 디스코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이 디스코 사이트를 보시면 지도 위에서 볼 수가 있어요. 지도 위에서 실거래 가격이 얼마인지, 면적이랑 실거래 가격이 나와 있어서 필터를 넣어서 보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컨디션에 맞는 곳을 찾아서 최근 실거래 내역이 얼마가 있는지를 찾아보시고, 대충 이 정도 컨디션의 빌라는 얼마 정도의 매매가 되는구나, 그거를 파악하셔서 내가 들어갈 전세가격으로 나눠보셔서 전세가율이 얼마인지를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세가율을 확인했으면 다음 단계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우리가 흔히 등기부 등본이라고 하는 그 서류를 통해서 권리상 안전한 집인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 등기부 등본이라는 거는 아마 익숙치 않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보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등기부 등본에는 이 집의 히스토리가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집에 과거에 어떠한 내역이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이 집에 어떠한 권리상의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흔히 압류, 가압류, 근저당, 담보가 등기 등 권리상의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 등기 같은 경우에는 전세 계약을 하면은 이제 부동산 중개소 사무사장님께서 출력을 하셔서 보여주실 거예요. 그래서 권리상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실 건데, 그것보다는 직접 떼서 보는 게 더 정확하게 떼는 방법은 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신 다음에 부동산 등기 열람이 있습니다. 네. 열람을 들어가셔서 여기 주소에 내가 계약할 집 주소를 치면은 바로 700원에 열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등기부 등본은 갑구와 을구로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갑구에는 소유권에 관련된 사항이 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이 누구의 소유였고 어떻게 소유권이 이전되었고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함께 보겠습니다. 네, 소유권 보존, 소유권 이전, 다른 사람에게 소유권이 이전됐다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등기 명의인 표시 변경, 네, 이런 거는 뭐 부가적인 사항이라 크게 유의해서 보셔야 할 건 없고요. 이렇게 압류가 걸려있는 경우에 굉장히 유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압류가 걸려있는 집에 전세 계약을 하게 되시면 나중에 큰 문제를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집들은 계약을 하면은 안 되겠지만, 지금 이 압류에는 빨간 색깔로 이제 줄이 그어져 있죠. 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압류가 말소됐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상관이 없어요. 이 압류라는 게 뭐냐면 이 해당 자산을, 그러니까 이 부동산을 함부로 처분할 수 없도록 등기부 상에 표기를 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기 원인을 보면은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압류를 걸었는지도 나와요. 보면은 이렇게 세무일과 이렇게 나오죠. 세무서에서 압류를 건 겁니다. 네, 세무서에서 압류를 걸었다는 이유는 이 소유자가 세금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세무서에서 압류가 걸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 아래 보시면 네, 압류가 말소가 되었고 소유권 이전이 됐죠. 다른 사람에게. 그래서 지금 내가 계약할 사람이 이 소유권 이전된 요 사람이라고 한다면, 네, 소유자 이름도 나오죠. 김모모 씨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라고 한다면 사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왜냐면 요 사람은 뭐 압류나 이런 게 걸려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이런 전 소유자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 압류가 걸려있으면 좀 매우 위험할 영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을구를 보시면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이라고 나옵니다. 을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집을 담보로 어떤 대출을 일으켰는가 이런 부분들이 주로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근저당권이라던가 뭐 전세권, 지상권 등등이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이제 근저당권이라는 게 이제 주택담보대출, 흔히 주담대라고 하죠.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일으킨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도 보면은 맨 마지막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죠. 채권 최고액 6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착각하실 수 있는 게 이 6천만 원이라는 그 금액이 이 집을 담보로 6천만 원을 빌렸다는 거는 아닙니다. 이게 채권 최고액이라고 써져 있죠. 네, 채권 최고액이라는 건 실제 빌려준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이에요. 그래서 보통 은행권 같은 경우에는 한 120% 정도, 네, 그래서 대부업 같은 경우에는 150% 정도까지 설정을 해놓기 때문에 뭐 은행권이라고 한다면 보통 5천만 원 정도를 빌려줬다 라고 했을 때 120%가 6천만 원이죠. 네, 그래서 보통 5천만 원 정도 빌렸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근저당권이 있는 집에 계약을 하는 거는 어떨까요? 네, 이것 또한 위험하죠.
근저당권이 있는 집에 후순위 임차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나중에 경매가 들어갔을 때 위험할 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집에 전세를 계약한다라고 한다면 동시진행이라고 해서 내가 전세 잔금을 치는 날에 이 소유자가 이 근저당권을, 그러니까 이 대출을 상환을 해서 이 근저당을 말소를 하는 동시이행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대출 규제로 인해서 이렇게 동시 이행을 하는 경우에 전세 대출이 막혔죠. 네, 그래서 지금은 그런 방법을 활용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계약하고 싶은 집을 찾으셨으면 이제 은행에 대출 가능 여부를 알아봐야겠죠. 뭐 은행에 직접 방문하셔서 주거래 은행이 있으시다면 그렇게 확인하셔도 되고요. 보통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장님이 이런 대출 전문으로 하시는 은행 직원을 명함이나 이런 걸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고 직접 연락하셔서 소득이나 이런 거 증빙하신 다음에 대출 받고 싶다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근저당권 말소 조건 등 계약 조건을 필히 확인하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저당 조건으로 계약을 하게 되는 경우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보증보험 가능 여부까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이 보증보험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아파트보다는 비아파트 상품에서 전세 계약을 할 때 많이들 맺는 그런 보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진행하는 보증이 있고, HF 한국주택금융공사, 그리고 SGI 서울보증보험에서 진행하는 이렇게 세 가지 보증기관의 보증 상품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거는 네, 요거죠. 허그에서 안심전세 상품이 가장 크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 안심전세 같은 상품 경우에는 100% 내 전세금 전액이 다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거를 많이들 이용을 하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를 살고 있다라고 하셔도 전세 계약 기간이 아직 절반 정도 이상이 남으셨으면 이렇게 허그 보험도 드실 수가 있고요. 네, 나머지 이런 보증들도 전세 계약 기간 남은 여부에 따라서 전세 계약 중에도 보증보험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비아파트에서 중요한 거는 안심전세를 들어갈 때 이 다세대 주택에서 공시가격의 126%까지 이 가격 안에 들어와야 보증보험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 이유가 뭐냐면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정해져 있어요. 네, KB 시세를 기준으로 합니다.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비아파트는 공시가격으로 기준을 하고, 현재는 이 공시가격의 126% 안에 들어와야지만이 안심전세 대출 그리고 안심전세 보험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시가격, 요거는 이제 국토교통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공동주택가격 열람이라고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소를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계약하려고 하는 집의 공시가격이 얼마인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이 없어요. 왜냐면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오피스텔은 안심전세를 못 드느냐? 그건 아니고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 홈택스 사이트, 네, 홈택스의 기준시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검색하셔서 요 금액의 126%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죠. 최근에 나온 소식인데 내년부터 이 공시지가 대비 126%가 아니라 112%까지만 인정하도록 바꾸겠다라는 방침이 나오고 있어요. 요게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 거의 높은 확률로 이 금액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전세 가격이 또 한번 뭐 영향을 받겠죠. 지금 전세를 만약에 126%에 구해서 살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나 내후년에 재계약을 할 때 이 126%에서 안심전세가 인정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확인을 꼭 해 보셔야 하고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전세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능한 부동산이 있습니다. 어떤 부동산이냐면 보통 위반 건축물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빌라 같은 거 보면은 빌라를 이렇게 지어놨는데, 그죠? 이렇게 판넬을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게 있어요. 보통 고층에 있겠죠, 이런 게. 이렇게 판넬을 설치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기 때문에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합니다. 용도 변경에 있어서도 위반 건축물이 있는데, 이렇게 집합 건축물 대장을 봤을 때 용도가 다세대 주택이 아니라 사무소로 나오는 집들이 종종 있어요. 네, 내가 전세를 구하러 갔는데 다른 집보다 전세가 엄청나게 싸요. 그래서 오, 여기는 왜 이렇게 싸지? 하고 들어갔는데 부동산 사장님이 아, 근데 여기는 사실 뭐 근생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런 집들 또한 위반 건축물입니다. 네, 용도를 불법으로 변경한 것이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에 해당이 되고요. 보증보험에 가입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런 집들은 전세를 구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내가 전세를 구하려고 했을 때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이 집의 매매 가격이 얼마인지를 봐서 이 전세가율이 얼마인지를 파악을 할 것. 네. 그리고 이 전세가율은 70% 아래인 게 안전하다. 하지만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70% 이하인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보증보험을 가입하는 게 좋겠다. 네, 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등기부 등본을 확인을 해서 권리상의 문제가 없는지, 소유권에 압류가 걸려져 있지는 않은지, 혹은 을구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지는 않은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대출이 가능한지, 은행권에 대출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을 하셔서 몇 퍼센트 정도까지 대출이 나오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네 번째로는 전세 보증보험 가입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하셔서 가능하시면 안심전세 100% 다 보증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가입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런 상품에 가입할 때 위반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을 피해야 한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전세 계약 전에 살펴봐야 할 부분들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전세 계약 절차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경매로 건물주 되는 날까지 청년경매였습니다.